바울이라는 영화를 보시면 로마의 밤거리를 밝혔던 가로등을 보여주는 장면이 나옵니다. 당시는 전기가 아니었으니까 기름으로 불을 밝혔겠지요. 그런데 그 기름 어디서 나온 기름일까요? 기독교인들을 죽여서 짜낸 기름입니다. 심지어는 기독교인들을 산채로 불태워 가로등으로 사용하는 장면, 그래서 밤거리를 밝히는 장면이 나옵니다. 그렇게까지 박해를 받았지만 초대교회 성도들은 끝까지 신앙을 포기하지 않습니다. 그들에게 주님은 내 생명보다 귀했기 때문입니다. 그런 교회가 이 세기, 삼 세기를 접어들면서 백 퍼센트, 이백 퍼센트, 삼백 퍼센트 성장을 하게 됩니다. 그 비결이 무엇인지 아십니까? 전도 때문이에요? 아닙니다. 제이, 제삼의 바울이 등장했기 때문이에요? 그렇지 않습니다. 세상 속에서 그들이 보여준 거룩한 삶 때문이었습니다. 세상 사람들과 비교할 수 없는 도덕성 때문이었습니다. 당시 사람들에게 공포의 대상이 되었던 것 중에 하나가 전염병이었습니다. 의술이 변변치 않았기에 한번 전염병이 창궐하면 삽시간에 온 도시가 쑥대밭이 되어버렸습니다. 당시에도 코로나십구와 같은 흑사병이 돌았습니다. 사람들은 살기 위해 마을을 버리고 도시를 버리고 떠났습니다. 그런데 마지막까지 그곳에 머물렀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. 기독교인들이었습니다. 왜 그들은 도시를 떠나지 않고 도시 안에 계속 머물렀을까요? 전염병에 걸려 죽어가는 그들을 돕기 위해서였습니다. 전염되면 자기들도 죽는데 그들은 끝까지 그 자리를 지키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드러내었습니다. 세상 사람들은 거기서 다름을 느꼈습니다. 그 결과 교회가 삼십 배, 육십 배, 백 배의 결실을 하게 된 것입니다. 우리가 세상 속에서 어떤 소명의식으로 살아야 할지 아주 분명하게 생각나게 만드는 대목입니다.